저출산, 고령화, 일자리 부족, 수도권 집중화로 지역 소멸 위기와 함께 지방대학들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현재의 안주해서는 우리의 모교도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서남권 끝자락에 있는 우리 국립목포해양대학교는 지역사회와 국가에 큰 책무가 있는 우리의 모교입니다. 모교는 취업이 잘 되는 대학으로 소문이 나 재학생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전남권 외에서 찾아오며 지역 인구 유입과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대학의 장점을 더욱이 살려 우선 서남해권에서 국립목포해양대학교를 중심으로 민, 관, 군, 학, 해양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국가 미래 해양 정책을 수립하는 핵심 전략기지로 우리 대학이 그 역할과 기능을 담당해야 합니다. 아울러 남북 통일시대를 준비하며 경기 수도권의 선박 및 해양 스포츠 관련 평생교육원 교두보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 교두보를 통해 서남해권 해양벨트를 연결하여 소멸위기에 직면한 지방대학과 경기 수도권 대학들과의 협력체계 구축 및 해양수산계 고교들의 버팀목 역할을 담당하는 모교가 되어 지방 수도권과 해양수산계 교육이 균등 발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서남해권 해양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해양산업 분야의 선두가 되어야 합니다. 더욱 멀리 나아가 우리 대학은 내국인 선원에 대한 육성보호 정책과 세계 각국의 우수 외국 선원들을 교육, 훈련 및 양성할 수 있는 세계 선원 교육 훈련센터를 우리 대학에 설립하여 우리 대학의 존재를 확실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갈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학생, 교수, 동문, 지역사회가 서로 힘과 지혜를 모아 우리의 저력을 보여줍시다. 우리 국립목포해양대학교는 지역과 국가의 보석입니다. 감사합니다.